짜란! 테라리아 summoner playthrough. 아무튼 실황 플레이 이 화째입니다. 저번 파트에 드디어 근성의 승리로 이거를 획득했습니다. 슬라임 스태프. 뭐 이제 이거 토치는 그 발에 채일 정도로 많으니까 최대한 활용해보자고. 그러면 크림슨 로드 얻으러 갑니다. 크림슨 로드. 아, 생각해보니까 폭탄도 없구만. 어쩐지 무언가가 이거 매우 허전하다 했어. 하지만 그대로 가지 뭐. 왠지 이렇게 되고 나니까 재소환하는 게 너무 얘한테 미안해져. 가라! 슬라임! 걔네들 말고 잠깐 주인 먼저 보호해줘야지. 음, 역시나 에이아이가 쓰레기라 다음 단계가 필요해. 위에게. 스텝 투. Yes, step two. 음, 이 정도에서 좋아, 점프. 과연 여기에 폭탄이 있을지는 미지수지만. 오, 깜짝이야. 폭탄이 있기를 바라면서. 어, 하트 크리스탈. 왜 라이프 크리스탈을 자꾸 하트 크리스탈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. 생긴 것 때문에 그런가? 로프. 저 뭐 어쨌든 이쪽까지 왔고, 문제는 폭파할 수단이 없다. 나무도 없구만. 그러면 뭐 조합이 되는지 안 되는지만 보고 가면 안 되는구만. 자, 귀환. 개인적으로는 이번 한 번에 나와줬으면 하는 보람이 있는데, 아, 바람이 있는데, 뭐 언제나 그랬듯이 그럴 리는 없겠지.
그거보다 과연 이 슬라임으로 잡을 수 있을까? 뭔가 보스라든지 그런 거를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. 음, 모르겠어. 자, 최대한 한 번에 많이 터트릴 수 있는 곳으로. 그딴 곳은 존재하지 않구만. 어, 저 아래. 저 아래가 좋겠어. 좋아. Sticky bomb. 터져라. 뻥! 좋아, 좋아, 좋아. 이쪽이구만. 아, 이게 아니야. 이걸 깨란 말이야. 언더테이커. 뭐 처음이니까 그럴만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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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제발. 억지로라도 들어가란 말이야. 좋아. 이번엔 이곳. Sticky bomb. 어, 어. 크림슨 로드, 크림슨 로드, 크림슨 로드. Warning, warning, 크림슨 로드. 자, 한 번에 나왔습니다. 뿅. 크림슨 로드. 자, 뭔가 좀 어이없이 끝나긴 했지만 크림슨 로드를 얻는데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남은 거는 sticky bomb, 아, sticky dynamite 하나. 그러면 어? 아하! 이거 끼고 있으면 슬라임한테 공격을 안 받는구나. 괜찮은데? 나머지 sticky dynamite 하나를 소모하러 갑시다. 어쨌든. 그나저나 이럴 때만 언더테이커에 이거 은근히 enchant가 잘 붙어서 나온단 말이야. 레인저로 할 때는 개같이 나오더니. No knockback. 자, 그러면 일단은 우선순위를 정하자. 이 sticky dynamite를 소모한 다음에 뭐 어쨌든 파트 단위로 끊어서 하려고 했으니까 파트 투를 끝냅니다. 몇 분이 됐던. 그 다음 파트 쓰리 때 무엇을 할지 과연. 아, 세대. 이렇게 완벽하게 멋지게 아다리가 떨어지는 판은 또 처음이야. 어디를 터쳐야 잘 터쳤다고 소문이 날까?
음, 음, 일단 퀸비를 만나야겠어. 퀸비를. 퀸비를 먼저 만날지 아니면 아니야, 여긴 아니야. 좀 더 효율적으로 터치할 수 있는 곳이 있지 않을까? 모처럼 sticky도 만들었는데. 오! 저 아래 뭔가 공간이. 그렇다면 음 애초에 골드도 많고. 어? 정글? 정글이라. 오호호호, 잘하면 잘하면 일 타 이 피 효과를 거둘 수 있겠구만. 쓰리, 투, 원, 파이어! 언더테이커. 자, 짜란! 내가 원하는 곳이 뚫렸습니다. Welcome to the jungle. 슬라임은 이제 무섭지 않아. 안 아파요, 안 아파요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거기에 무브먼트 스피드 십을 올려주는 꽤나 레어적인 그런 템까지. 가라, baby slime. Baby! 생각해보니까 baby slime이 mother slime을 아니다. 아니야, 위험해. 뭐 어쨌든 피아노. 그리고 이쪽까지 확보했고. 어! Gold chest가 하나 더. Flare gun! Flare gun도 필요해. 맞아. Flare gun을 flare gun 이쪽. 자, 삼 번에 두고. 아따, 아따, 아따. Man-eater가 나오는 지역인가? 아니면? 어, 좋아. Man-eater구만. 자, 드디어 정글까지 왔습니다. 뭔가 어부지리로 정글까지 도착을 했는데 일단은 여기서 한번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귀환.